안녕하세요. 내마담입니다. 오늘은 김소연 시인의 마음사전 중 순진함과 순수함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순진함은 때가 묻지 않은 상태다. 순진함은 미숙함을 뜻하는 것이기도 하고 무지함을 뜻하는 것이기도 하다. 잘 속고 어리석고 자기 눈으로 모든 것을 판단한다. 그래서 순진함은 순진한 스스로에게도 연루된 사람에게도 독이 될 때가 더러 있다. 반면 순수함은 묻은 때를 털어낸 상태다. 순수함은 순수한 스스로에게도 연루된 사람에게도 약이 될 때가 많다. 물론 순수하지 않은 사람이 순수함의 약을 받아먹었을 때 독이 되는 순간이 있긴 하다. 명현증상처럼 거부 반응이 일어나고 무언가 뒤집힌 듯한 알 수 없는 부작용이 일어나긴 하지만 그 고비를 넘긴 이후부터는 약으로 작용한다. 순수함은 성숙함의 한 속성이며 현명함에 대한 하나의 근거다. 순진한 사람은 속기 쉽지만 순수한 사람은 속지 않는다. 순진한 사람은 조종하기 쉽지만 순수한 사람은 조종할 수 없다. 이상 순진함과 순수함에 대해서 읽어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